안녕하세요. 금일 컨텐츠는 예리 북방 투구 제작입니다. 촉매제 넣었고 45%입니다. 혹시 성공하면 강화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떴고요. 자, 강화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보는 4강보네요. 4강보. 자, 5강, 6강, 자, 7강 갑니까? 8, 8, 8, 8. 오, 바로, 바로 가! 유지, 유지입니다. 8, 8, 9, 9, 9, 9. 유지 두 번. 자, 9강! 실패.